죄인은 이만 이제 물러나야 할 것 같습니다. 나 진짜 깽단한테 너무 미안한 것만 많고. 뭐 이런 스트리머 뭐가 좋다고 여태까지 여태까지. 그래 이제 가자. 안 미안해질 때? 그런 건 없을 듯. 나 늘 깽단들에게 늘 미안할 듯. 근데 진짜 여러분들 만난 거는
펄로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빰찌 방송해줘서 진짜 진짜로 고마웠어. 미안해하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 아프지 말고 잘가 안녕.
후원하지 말라고. 잘 지내. 너희도 잘 지내. 깽단들 만난 건 진짜 행운이었어.
문디 죽으면 꽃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 인생에 진짜 손꼽을 만한 거의 가장 행복한 기억이고 행운이었어, 진짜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 가자, 이제! 깽단들이랑 있던 순간은 늘 정말 숨 넘어가게 웃은 기억들이 거진 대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받기만 하고 가서 미안하다! 너무 너무
하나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꼭 다시 만나길.
너무 사랑해! 사랑해, 얘들아. 또 보자. 갈게. 잘 자. 안녕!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다음 열차는 오고 있고 방명록은 열어뒀어. 잠궈놓았던 세상 속을 다시 어지럽힐 거야. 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해.
물어본다면 답은 올까? 불러봤고 또 불러봤지. 길은 언제나 나로부터 찾을 수밖에 없는 걸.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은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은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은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은.